나갈 거야? 일 년에 딱 두 번 모이는데 웬만하면 가자. 부부 동반이라 당신이 안 간다고 하면 나 혼자 갈 수도 없단 말이야.
난 싫어. 그냥 주말에는 집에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아. 정 가고 싶으면 당신 혼자 갔다 오면 될 거 아냐? 그럼 회비도 절반만 내면 될 거니까 완전 일석이조네.
부부 동반이라 다들 남편 데려오는데 어떻게 나만 혼자 나가? 그리고 회비는 이미 저번 달에 입금했어. 식당 예약해야 한다고 일찍 보내달라고 했단 말이야.
뭐? 벌써 돈을 보냈다고? 너는 나한테 갈지 안 갈지 물어보지도 않고 왜 돈을 먼저 보내? 난 안 갈 거니까 빨리 내 몫은 환불해달라고 전화해.
지난달에 입금하고 예약했을 텐데 어떻게 지금 환불해달라고 해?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가자. 작년에도 가서 잘 놀았으면서 대체 왜 안 간다는 건데?
난 처음부터 별로 안 가고 싶었어. 당신이야 친구들 만나니까 좋겠지만 나는 쉬는 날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괜히 나가서 돈만 많이 쓰고 오잖아. 이번에 회비는 얼마나 냈는데?
한 사람당 오만 원씩 냈으니까 십만 원 보냈지. 거기 식당이 좀 비싸. 그리고 술도 마시고 하다 보면 그 정도는 들겠더라고.
오만 원? 야, 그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난 진짜로 안 갈 테니까 오만 원 그냥 돌려달라고 해. 그 돈이면 우리 두 사람 일주일 식비로 쓰겠다.
아니, 자주 모이는 것도 아니고 일 년에 한두 번인데 내가 당신한테 뭐 달리 바라는 것도 아니잖아. 결혼 전에는 이런 모임도 자주 나가고 그러더니 왜 요즘엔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해?
사람들 만나봤자 뭐하냐? 괜히 몰려다니면서 밥 먹고 술 먹고 돈이나 쓰고 다니지. 그냥 집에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은 거야.
그놈의 돈 돈. 당연히 사람을 만나면 돈이 드는 거야. 우리 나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주변 인맥 다 끊어내고 평생 혼자 방구석에서 늙어갈 셈이야?
나는 이게 편하다니까. 괜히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 만나면서 시간 낭비, 돈 낭비 하고 싶지 않아.
알겠어. 당신이 정 그렇게 생각한다면 나도 더 이상 말 안 할게. 그냥 그렇게 맨날 집구석에만 처박혀 있던가 맘대로 해. 남편과 결혼한 지 이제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연애 때는 같이 동호회 활동도 하고 제 친구들 모임이나 남편의 친구들 모임에도 서로 자주 나갈 정도로 활동적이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결혼을 하자마자 조금씩 성격이 변하는 건지 도무지 어딜 다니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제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싫다 하고 그렇다고 해서 본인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지도 않습니다. 매사 모든 일에 움직이면 돈이 든다며 집에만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저희 부부가 돈을 얼마 못 벌고 가난한 것도 아니거든요. 넉넉하다고는 못해도 먹고 사는데 충분할 정도는 되는데도 남편은 입만 열면 돈돈거리며 돈 아깝다고 아무것도 하기 싫다고 하는 겁니다.
여보, 내일 우리 엄마가 집으로 넘어오래. 갈비 선물 들어온 거 있다고 갈비찜에서 같이 먹자고 하시더라.
갈비찜? 맛있겠다. 근데 나는 내일 그냥 집에 있으면 안 돼? 당신 가서 실컷 먹고 조금 싸우면 되잖아.
왜? 내일 무슨 할 일이라도 있어? 엄마 집이 먼 것도 아니고 차로 십오 분만 가면 되는데 대체 왜 안 간다고 하는 거야?
난 좀 귀찮기도 하고 장모님 댁 가면 불편해서 밥도 잘 안 넘어가.
그게 갑자기 뭔 소리야? 당신이 언제 우리 엄마 아빠를 불편해했다고 그래? 가면 맨날 밥을 두 그릇씩 먹고 오는 사람이잖아.
그거야 먹으라고 주시니까 어쩔 수 없이 먹은 거지. 나는 그냥 집에 있을 테니까 당신이 나가서 많이 먹고 와. 맛만 볼 수 있게 조금 싸우고.
싸우긴 뭘 싸워? 우리 집은 밥 먹을 때 자리에 없는 사람한테 줄 음식은 없어. 갈비 먹고 싶으면 내일 같이 가던가 그게 아니면 먹을 생각도 하지 마.
알겠어. 치사하네 진짜. 그럼 나도 갈비 안 먹을 테니까 너도 내일 가면 장모님한테 용돈 주고 오지 마.
뭐? 용돈을 주던 말던 그건 내 마음이지. 엄마가 갈비찜 해준다고 오라는데 먹고 입 싹 닦고 오라고?
내 거는 안 챙겨온다면서? 그럼 용돈 드리면 안 되는 거지. 공평하게 하자, 공평하게.
공평하게 하자고? 그럼 지금까지 우리 엄마가 챙겨준 반찬만 해도 얼만데? 당신이 반찬값이라도 한 번 줘봤어?
내가 달라고 한 적도 없잖아. 솔직히 장모님도 나 먹으라고 주신 게 아니지. 자기 딸 먹으라고 준 거잖아.
와, 진짜 말 너무 심하게 한다. 알았어. 그럼 앞으로 우리 엄마가 주는 반찬은 당신 먹지 마. 엄마 용돈도 그냥 내 돈에서 알아서 줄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래, 너 돈으로 주는 건 나랑 상관없지. 우리 공동생활비는 절대 건드리면 안 돼.
알았다니까?
내가 나 혼자 좋자고 이래? 젊었을 때 미리 돈을 모아놔야지 나중에 후회 안 하는 거야. 알지도 못하면서.
아, 됐어. 자린고비도 아니고 입만 열면 돈 이야기야. 실제로 남편은 점점 돈을 극단적으로 아끼기 시작했어요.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 한 달 용돈을 삼십만 원씩 쓰고 있었는데 남편은 그 돈마저 대부분 쓰지 않고 모아놓더라고요. 남편이 재테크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입만 열면 건물주 되고 싶다는 소리라긴 했었는데 그게 모든 생활을 다 포기하면서까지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인간관계도 모두 스스로 단절하고 심지어 집에서 밥 먹는 식비가 아깝다며 회사 식당에서 점심과 저녁을 다 해결하고 오기도 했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부부 한 달 식비가 십오만 원 정도면 충분할 정도였어요. 남편이 자긴 안 먹겠다고 하니까 저 혼자 맛있는 음식 차려 먹기도 그렇고 대부분 집에 있던 밑반찬에 대충 먹고 마는 식이었죠. 주말에 한 번씩은 외식도 하고 싶고 꼭 뭔가를 사지 않더라도 백화점이나 쇼핑센터를 놀러가고 싶었지만 남편은 나가봤자 다 돈이라며 집구석에만 있으라 하더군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대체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은 마음이었어요.
당신 다음 주에 어머님 생신인 거 알지? 용돈으로 드릴 거야? 아니면 선물을 사드릴 거야? 선물로 할 거면 미리 어떤 거 좋아하시는지 알아놔.
생일 선물은 뭐하러 해? 그냥 넘어가. 내가 나중에 전화 한 통 드리면 돼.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어머님이 당신이랑 내 생일 다 챙겨주셨는데 어떻게 그냥 넘어가?
그러니까 올해부터는 그냥 넘어가자고. 안 주고 안 받고 몰라?
생일 선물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래? 당신 따로 용돈 모아놓은 비상금도 있잖아.
아, 없어. 다 적금 통장에 들어가 있어서 못 빼. 그런 쓸데없는 행사 다 챙기면 한 달에 천만 원이 있어도 모자라겠다. 그냥 올해부터는 생일이고 뭐고 챙기지 말자. 안 주고 안 받는 게 서로 좋은 거야.
당신이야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난 며느리잖아. 며느리 입장에서 시어머니 생신을 어떻게 그냥 넘어가?
내가 따로 알아서 전화 드린다니까? 일을 사서 만들지 않으면 아무 문제 없이 넘어갈 수 있는데 왜 그래? 괜히 선물 사서 약속 잡고 만나면 또 밥 먹느라 돈 쓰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기름값 들고 다 돈이야. 집에 가만히 있으면 몇십만 원 아낄 수 있는데 뭐 하자고 만나? 애들도 아니고 생일 같은 거 굳이 챙기면서 살아야 해.
아, 진짜 더 이상은 나도 못 참겠다. 그렇게 아무것도 하기 싫고 돈이 좋으면 그냥 평생 혼자 살아. 나랑은 대체 뭐하러 같이 사니?
너랑 다른 사람이랑 같냐? 우린 같이 한 집에 살면서 같이 돈 벌잖아.
그러면 내가 돈 안 벌어오고 집에서 살림만 하면 나랑 살 이유도 없겠네.
아마도 그렇겠지? 말이 좋아서 살림이지 집에서 돈만 쓰고 밥만 축내는 거 아니야?
됐다 됐어. 내가 말을 말자. 당신은 가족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같이 돈 벌어오는 사람이 필요한가 보네. 미안하지만 나는 당신 생각에 동의 못하니까 그냥 혼자 살아야겠다.
나랑 이혼하겠다는 소리야? 돈 좀 아끼자는 말이 그렇게 받아들이기 힘들어?
너는 선을 넘었어. 친구들 안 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욕먹을 때까지는 참을 수 있었는데 가족들한테 쓰는 돈도 아까워하면 뭐하러 같이 살아? 내가 쓰는 돈도 아까울 거고 나중에 애를 낳아도 애한테 쓰는 돈이 아까워서 벌벌 떨 거 아니야?
아니, 그건 다른 문제지.
아니야, 당신은 그냥 혼자 살면서 돈 모으고 살아. 나는 더 이상 콩나물 하나 두부 하나 사면서 눈치 보며 살고 싶지 않거든.
일단 저녁에 집에서 이야기하자.
난 오늘부터 엄마 집에서 지낼게. 서류 준비되면 연락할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자기 혼자 돈 아끼는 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젠 점점 심해져서 본인 부모한테 쓰는 돈까지도 벌벌 떠는 지경이니 앞으로 이 인간과 하는 결혼 생활은 숨이 막혀서 못 살 것 같았습니다. 저는 말 그대로 친정에서 지내며 남편과 이혼 준비를 진행했고 얼마 전에는 신혼집까지 부동산에 내놓고 모든 걸 정리하는 중입니다. 그렇게 돈 쓰는 거 아까워하더니 이제 자기 혼자 벌어서 월급 다 모으고 살 수 있으니 남편 본인에게도 잘 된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모처럼 오랜만에 친구들도 편하게 만나고 부모님 모시고 외식도 하니까 속이 다 시원합니다.
진작 결심할 걸 이 년이나 뭐하러 참고 살았나 싶네요.
우리 회사 이번에도 보너스 안 나온대. 월급도 작년이랑 동결인데 보너스까지 안 나오면 진짜 먹고 살기 팍팍하다.
요즘 다들 어렵다고 하더라. 그래도 버텨야지 별 수 있겠어? 조금 다니다 보면 다시 좋아질 날이 올 거야.
너네 회사는 그런 거는 없는 거지? 외국계 회사라 복지도 좋고 인센티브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우리 회사는 아무래도 본사가 미국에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지. 작년에 실적이 좋아서 연봉도 다들 많이 올랐고, 올해도 인센티브는 문제없이 나올 것 같은데?
나도 외국계 회사로 들어갔어야 하는데. 진짜 너랑 나랑 비슷하게 사회생활 시작했는데 연봉 차이가 얼마냐 벌써. 이러다가 너희 부모님이 나랑 결혼 못하게 할까봐 겁나네.
뭘 그런 생각을 벌써 하고 그래? 각자 열심히 노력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나 아직 결혼 생각도 없어. 유학생활 동안 부모님한테 빌린 돈도 다 못 갚았단 말이야.
너랑 나랑 나이가 서른둘인데 진짜 이러다가 언제 결혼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버는 대로 열심히 모으고는 있는데 집 하나 구하기가 이렇게 어려워서야.
그래도 우리 둘 다 부모님 집에서 사니까 돈 절약할 수 있는 거야. 결혼은 천천히 생각하고 일단 돈부터 조금 더 모아보자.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미국 유학길에 올라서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미국에서 졸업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에 한국으로 돌아와 잠깐 일 년 정도 일을 했었지만 하고 싶었던 공부를 경제적인 사정 때문에 끝까지 마치지 못해서 마음이 너무 괴롭더라고요. 결국 부모님이 끝까지 공부해보라고 지원을 해주셨고 일 년 직장 다니며 모은 돈에 부모님 돈을 빌려서 대학원 공부까지 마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운 좋게도 미국에 본사가 있는 외국계 회사로 취직을 할 수 있었고 비슷한 경력을 갖고 있는 또래 친구들보다 많은 연봉과 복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저랑 동갑내기의 남자친구는 회사 생활을 하던 중 제 친구의 소개로 알게 되었는데 당시에 저는 부모님께 빚진 것도 갚아야 하고 남들보다 늦게 출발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남자를 사귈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제게 관심을 표현하는 남자친구에게 저도 마음이 점점 이끌렸고 그렇게 지금까지 일 년 반 정도의 시간 동안 좋은 감정으로 사귀고 있었죠. 올해 초부터 남자친구는 은근슬쩍 결혼 이야기를 자꾸 꺼내고 있길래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수차례 이야기했지만 결국 지난달에 본격적으로 결혼하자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우리 더 시간 낭비하지 말고 결혼하자. 이렇게 성격도 비슷하고 모든 게 잘 통하는데 결혼해서도 잘 살 수 있을 거야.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나 진짜 준비된 게 하나도 없어. 회사 이 년밖에 안 다녔는데 부모님에게 유학생활하느라 빚진 돈 갚느라 모아둔 돈도 없어서 결혼 못해.
그거 안 그래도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이야기했더니 예전에 우리 부모님이 경기도에 아파트 사놓고 전세 주고 있는 게 있다면서 그거 주겠다 하시더라고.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 육천만 원 정도 있는데 이 돈으로 리모델링 조금 하고 혼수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정 모자란 돈은 카드로 쓰고 나중에 갚으면 될 거 아냐?
그렇게 하면 내가 너무 죄송하잖아. 나 모아둔 돈 이천밖에 없어. 미안해. 나도 너랑 언젠간 결혼하고 싶긴 한데 이런 조건으로는 도저히 무리야. 내가 너희 부모님한테 죄송해서 이렇게는 결혼을 못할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다니까. 너가 나보다 연봉이 두 배로 높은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땡 잡은 거지. 우리 부모님들도 너라면 안심이라 하셨고 모자란 거 있으면 뭐든지 말만 하라고 하셨어. 아무 걱정하지 말고 몸만 와도 돼.
진짜? 그러면 내가 너무 죄송한데. 일단 우리 부모님한테 이야기는 해볼게. 내가 너무 수중에 가진 게 없어서 민망하다.
그래, 부담 갖지 말고 천천히 생각해봐.
남자친구는 사억짜리 아파트를 부모님이 해주실 수 있다면서 그냥 결혼을 해버리자 하더라고요. 집도 해결됐고 돈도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으로 결혼하자고 하는데 저는 미안하기도 하고 덥석받을 염치가 없어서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친정 부모님들에게 남자친구가 결혼하자고 한다고 이런 조건으로 결혼하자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냐고 물어봤더니 저희 부모님이 선뜻 사천만 원을 제게 내어주셨습니다. 제가 대학원 졸업하고 나서 취직하고 지금까지 매달 꼬박꼬박 유학비를 갚아나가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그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따로 통장에 모아두고 계셨나 봐요. 유학비는 부모님들께서 저한테 투자한 거라 생각할 테니 이 돈으로 결혼 준비 모자라지 않게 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떨결에 저도 육천만 원의 현금이 생겼고 이제는 크게 마음에 부담 없이 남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이어나갈 수 있었죠. 내년 봄에 지금 살고 있는 전세입자 계약이 끝나기 때문에 그 이후로 결혼식 날짜를 정했고 최근에는 예식장도 알아보고 리모델링을 해줄 인테리어 업체도 미팅하러 다니고 혼수도 열심히 구경하러 다녔어요. 이제야 진짜 결혼하는구나 실감이 나면서 마음이 설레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얼마 전 주말에 남자친구와 웨딩 촬영 스튜디오를 알아볼 겸 둘이서 데이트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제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는 진짜 행운아야. 능력도 좋지만 타고난 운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생각을 해봐. 어쩜 우리 결혼할 때가 되니까 부모님들이 신혼집 하라고 아파트를 딱 내어주시잖아. 남들은 집에서 한 푼 지원해주는 것도 없어서 맨땅에서 시작할 텐데 우리는 결혼하자마자 어느 정도 기반을 잡고 있으니까 얼마나 운이 좋은 거야.
그렇게 보면 그럴 수도 있겠네. 내가 사실 예전부터 하는 일마다 좀 잘 풀리는 스타일이야. 남자친구도 잘 골랐지 뭐.
자기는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대학원까지 전부 미국에서 나온 거지? 중학교 때부터 미국에서 살았다고 했나?
어, 그랬지. 중학교 삼 학년 때 건너가서 대학 졸업하고 잠깐 한국 들어왔었어. 내가 이전에도 몇 번 이야기했을 텐데.
그럼 그동안에 미국에서 미국 남자들도 많이 만나봤어? 그쪽은 아무래도 개방적이니까 남자 여자 만나고 헤어지는 게 자유롭잖아.
지금 여기서 그런 이야기가 왜 나와? 내가 과거에 어떤 남자를 만났건 너한테는 이야기할 의무 없어. 지금까지 한 번도 물어본 적 없다가 이제 와서 왜 이러는데?
아니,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기가 땡 잡은 것 같아서 그러지. 외국에서 놀 거 다 놀고 한국 들어와서 이제 결혼할 때 되니까 시댁에서 집도 공짜로 준다고 하고 혼수도 내가 다 해준다고 하잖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나도 육천만 원 있다니까?
그래도 사억짜리 아파트는 공짜로 생기는 거잖아. 너는 정말 결혼도 싸게 잘하는 거야. 그건 인정해야 돼.
내가 언제 너한테 먼저 결혼하자고 했니? 너가 집이며 혼수며 다 해온다고 했잖아. 처음부터 내가 모아둔 돈 별로 없다고 했고 부모님한테 손 벌리고 싶지 않아서 결혼 안 한다고 했어. 그런데도 내가 결심을 한 이유는 너가 이런 내 상황 다 알면서도 이해해주고 상관없다고 해줘서 고마워서 그랬던 거야. 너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았으면 애초에 생각도 안 했을 거야. 우리 결혼은 없던 걸로 해. 너 같은 놈이랑은 하루도 같이 못 살 것 같으니까. 뒤늦게 남자친구가 제게 사과하고 그런 뜻으로 한 이야기가 아니라며 용서를 빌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미국에서 산 지가 몇 년인데 지금까지 연애 한번 못 해봤겠습니까? 하지만 무슨 상상을 하던 남자친구가 생각했던 그런 것과는 거리가 멀어요. 학교 수업 따라가기 바쁘고 학점 쌓느라 거의 공부만 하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무슨 이상한 소리를 듣고 와서 저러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남자친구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해 주시고 축하해 주셨던 부모님에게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었고 차마 파혼 이유를 사실대로 이야기하지도 못하고 그냥 결혼 준비하던 중에 성격 차이가 너무 심해서 헤어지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도 너무 아쉬워하셨지만 저를 믿으니까 알아서 좋은 결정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겠다 하시네요. 남자친구는 그날 바로 파혼과 동시에 헤어졌고 그 뒤로 하루에도 수십 통씩 전화와 카톡을 보내며 잘못했다고 사과하는 중이에요. 제가 이런 소리까지 들은 마당에 그 자식과 다시 만나서 결혼 준비하는 일은 절대 없을 거고 번호를 차단해버리면 다음날 다른 번호로 연락을 하더라고요. 진짜 경찰에 신고라도 해야 하나 고민이 될 정도입니다. 이렇게나 후회할 거라면 애초에 저한테 그런 말을 왜 했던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 번도 남자친구의 연봉이 적다는 것 때문에 서로 비교해 본 적 없었고 그냥 사람이 좋아서 만났고 결혼까지 생각했던 겁니다. 아마 그쪽 부모님들께서 아파트를 주지 않으셨더라도 우리 둘 사이에 확신만 있다면 결혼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믿음이 다 깨져버렸고 아파트가 아니라 빌딩을 가져온다고 해도 저런 사람과는 결혼 생활할 수 없습니다. 결혼 전에 저런 이야기를 해서 저한테 기선제압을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생각을 잘못해도 정말 단단히 잘못 생각했네요. 그렇게 나랑 결혼하는 게 손해보는 것 같으면 애초에 왜 결혼하자고 죽자 살자 매달렸는지 스스로 다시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